토깽이네.
제가 이만큼 만들었거든요.
오.
좀 한번 좀 해주실래요? 도와주실래요, 이제?
안경이나 벗어볼까?
안 돼요! 아직 백만이 안 됐어요!
오, 맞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불 피지 마. 이불 피지 말아봐.
왜 카메라는 왜 들으셨어요?
애들 몰래 뭐 좀 먹게.
아니, 먹는 건 좋은데 카메라는 왜 드시냐고요?
어. 내가 방금 유튜브 보다가 되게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거든요.
그게 뭔데요?
<laughs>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먹을래? 계란 천 번 저어서 먹는 오믈렛.
아니요, 그거 가지고 저 안 넘어가요.
아, 아 먹자. 애들 자.
알았어요. 그러면 토린 분들한테 뽀뽀 한번 해주세요.
애들 잔다고 빨리 와. 빨리 빨리. 밤에 가려고.
아,
들어. 아, 소금 안 가져왔다.
빨리 가져오세요.
아, 진짜. 따라오지 마.
왜? 연락을 하면 열 것 같아, 내가. 왜?
확 그냥.
천 번은 당신이 한 거죠?
한번 도전해볼게요, 오늘.
그래요?
하, 힘들면 뭐 줄 수도 있고. 도와주실래요, 이제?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계속 짓기만 하면 돼요?
하. 예, 오, 노른자가 일 도 들어가면 안 돼요.
진짜요?
네, 그러면은 이게 머랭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천 번을 해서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와, 이거 되게 맛있대요. 그 비주얼을 본 적이 없구나, 이거를. 됐다.
비주얼 한번 보여줘봐요. 뭐, 뭔데 그래요?
아, 아, 본 적 없어요?
응.
이게 봐봐요. 이거 이미지 봐봐요. 이게 뭐 같아요?
천 번 저어 만든 계란 후라이 프랑스 오믈렛. 오, 세 개면 돼요, 세 개면?
계란이라고. 원래는 두 개로 하시던데 다들. 근데 나는 세 개로 하려고.
많이 먹으려고?
<laughs> 자, 먼저 노른자를 소금을 좀, 아니, 이 노른자도 섞어야 돼요.
네. 아니, 흰자만 한데요, 이거. 마지막에?
네.
얘도 천 번 저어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얘는 그냥, 그냥, 그냥 이렇게 원래 뭐 달걀 말이 하듯이 이렇게 그냥 섞어 놔주면 돼요.
응? 그래요? 예. 예.
자, 여러분, 천 번 젓기 갑니다.
아, 참.
자,
이거 참.
제가 이만큼 만들었거든요.
오.
좀 한번 좀 해주실래요? 도와주실래요? 이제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계속 짓기만 하면 돼요?
한 방향으로. 내가 좋은 방향, 요 방향.
알았어요. 줘봐요. 이렇게?
네, 계속 저어요, 저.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제가 반 이상은 해놓은 것 같아. 어, 잘한다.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어이구, 잘하네. <laughs>
하긴 제가 좀 뭐를 하면은 좀 하긴 해요, 제가.
음.
아, 이 손놀림 아주 그냥 예술이죠, 예술. 예? 자, 패스합시다.
벌써?
패스.
벌써? 아, 이 사람 뭐야, 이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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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하긴 제가 좀 뭐를 하면은 좀 하긴 해요, 제가.
음.
한 방향, 한 방향, 한 방향, 한 방향.
아. 어, 근데 거의 된 것 같아요.
한 방향, 한 방향. 응.
여러분, 빨리 감기 아니에요.
응.
빨리 감기 같죠? <laughs>
한 방향, 한 방향. 오, 풍성해졌어.
장난 아니야.
오, 거품 풍성해졌어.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크림이 됐어요.
오, 풍성해, 풍성해.
이거를요, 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섞어야 한대요.
예.
근데 이거는 저 거품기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그냥.
예.
오! 웬일이야.
오,
대박.
그렇게.
어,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 토이님 가스레인지 좀 준비해줘요. 빨리.
그래요? 불 세게? 불 세게?
네, 세게 일단 해주세요. 달궈야 되니까.
일단 세게?
달궈야 되니까. 와, 너무 예쁘죠?
색깔 예쁜데요? 오,
이렇게.
오.
와, 좀 대박이다.
아까운데 싹싹 긁으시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응. 그래, 이게 어떻게 돼요? 불 센 거 아니에요?
불이 아직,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얼마나 해요?
밑에가 좀 익으면
뒤집어요?
네. 아!
어, 왜요?
이거 맞다.
왜요?
버터로 하면 더 맛있다 그랬는데.
안 돼요. 벌써 끝났어.
아, 벌써 끝났네.
응.
이거 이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야 돼요.
반으로?
빨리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가까운 데서.
반으로?
좀 이렇게 해서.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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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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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냄새 좋다.
이거예요, 이거.
오, 냄새 좋아.
이렇게 해서 아주 약한 불에서, 아주 약한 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성공이다.
응. 오, 냄새 좋아.
이거 어떡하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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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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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같은데, 빵?
진짜 맛있대, 이거.
빵 같은데?
아, 그러니까 진짜 맛있대요.
오.
와, 대박. 되고 있어, 내가 만든 게. 자, 이제 됐습니다.
네.
이거를요.
자, 어떻게, 끝난 거예요, 이게?
네, 이게 끝난 거예요. 이거를.
아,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
와, 비주얼. 보실래요?
오, 그건 비슷해요.
이거 똑같죠? 비슷한 게 아니고요.
그래요, 아무튼.
이거
맛이, 그러니까 맛있는 게 중요한 거지, 일단은.
포크를 안 갖고 왔어.
빨리 가져와요. 가져와요.
아, 진짜.
자, 그냥 먹으면 되는 거죠.
아니요, 그
어떻게 먹어요, 이거?
꿀도, 꿀도 발라 먹고 사람들이 하더라고.
네? 아니, 그냥 저는 오리,
근데 나는 꿀은 달아서 싫을 것 같아서 케첩을 가져왔어요.
응.
일단 근데 케첩 없이 한번 먹어볼까?
네, 먹어봐요. 오, 부드럽겠는데? 우와.
이 소리. 와,
어때요? 맛있어?
구름이야?
녹아요, 그냥 살살?
구름이야?
아, 요 부분.
이 느낌이 환상적. 아, 이것도 같이 먹어야 돼. 참, 이 아저씨 일로 와.
응. 네?
내가 먹여줄게. 대박. 저는 좀 뿌려볼게요, 그래도.
응. 되게 부드럽네.
이게, 와, 이게 무슨, 이거 완전, 와, 이거.
응.
이건 케이크라고요, 케이크. 케이크 비주얼이에요.
오. 그러니까. 오. 맛있죠?
음.
네?
케첩 넣으니까 더 맛있어.
진짜요?
아, 이거는 몰래 먹을 게 아니다.
그러니까 나린이 다리 깨울까봐.
음, 에?
나린이 다리 깨울까봐.
<laughs> 그건 아니고 내가 해주면 되지.
응. 줘봐요. 저도 케이크, 아니, 아니.
그래서 케첩.
케첩 좀 뿌려서 줘봐요.
와, 대박.
줘봐요.
맛있구나. 와.
음.
아니야?
제 입맛은 그냥 오리지널로 아무것도 안 넣고.
여러분, 쉬워요.
응?
젓는 게 좀 힘들 뿐이지 만드는 방법 쉽습니다.
아니, 기계 있으면 더 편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예.
기계 사줘요.
예, 알아서 사드릴게요. 예.
꼭 만들어서 해 드셔보세요. 저는 내일 나린이 다린이도 해줄게요. 토린 여러분, 그럼 오늘도 good night.
자, Good night.
안녕.
사랑해요.